자, 봅시다. A가 이보다 큰 실수 A에 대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두 곡선 너랑 너랑 만난 점을 A랑 B라고 하재요. 자, 우리 봅시다. 일단은 역함수 문제예요. 자, 역함수랑 이제 관련이 깊은 게 또 누구냐면은 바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키워드예요. 음. 그리고 사실은 이런 식으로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랑 같이 나올 때는 우리가 또 역함수를 무조건 의심을 해봐야겠죠. 그죠? 자, 먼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게 왜 역함수랑 연관이 있냐? 자, 봐봐요. 이 원래 함수에 어떤 a, b란 점이 있어. 그럼 걔에 대한 y는 x 대칭점은요, b, a가 돼 있고, 자, 요런 식으로 서로 대칭점인 관계끼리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될 수밖에 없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면은 서로 대칭점이 될 수밖에 없는 관계다 라는 거를 우리가 알아둘 필요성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요런 키워드로부터 사실 이 문제가 역함수 문제라는 걸 우리가 눈치를 채주셔야 되는데, 너랑 너를 보면은 너 둘 자체가 역함수는 아닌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죠. 누구 때문에? 요 플러스 이 때문에. 그럼 우리가 플러스 이씩 없애보는 거예요. 음. 자, 봐봐. 이 문제가 지금 일단 이 문제에서 원하는 상황을 모두 그려볼게. 그러면은 어떤 y는 이를 기준으로 해서 그래프 하나가 이렇게 그려지고, 요 친구는 x에다가 일 집어넣으면은 뭐 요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예요. 원래는. 오케이? 자, 일단 너네들이 뭔가 대칭적인 관계긴 하지만 역함수라고 깔끔하게 얘기할 수는 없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파괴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y는 x 역시도 두 칸씩 올려서 y는 x 플러스 이를 만들어서 걔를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아니면, 아니면 어차피 지금 문제에서 얘기하는 요 상황이, 음? 지금 다 깔끔하게 제시가 되어 있는데, 요 전체적인 상황을 아래로 두 칸씩 우리가 내려서 역함수 문제처럼 문제를 풀 수도 있겠죠. 그죠? 나는 요게 더 편할 것 같거든요. 자, 지금 문제에서 제시된 요 모든 그래프를 음? 아래로 두 칸씩 한번 내려보도록 할게요. 음흠. 그럼 어떻게 되는가? 그 내린 상황은 파란 펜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y는 a의 x승이 있고요. Y는 로그 a의 x승이 있겠죠.
오케이? 음, 좋아요. 자, 그러면은 이 A랑 B도 아래로 두 칸씩 내려왔을 텐데, 자, 여기가 A, 뭐 여기가 B 이런 상황이죠? 근데 여기서 A랑 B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중심, 요 중앙에 있겠지? 너의 좌표가 원래 요거래. 근데 아래로 두 칸만큼 내려왔으면은 이 y좌표가 이씩 빠져서 이분의 십오가 너의 y좌표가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리고 넓이 같은 경우에는 원래 있던 도형을 아래로 평행이동시킨다고 해서 바뀌지 않죠? 음흠. 그럼 너의 넓이로부터 반지름을 한번 구해보자. 자, 그럼 저 사실로부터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알제곱이 이분의 백이십일이고요. 그럼 r값은 이분의 십일 루트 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자, 결국에 너가 지금 중심이 되고 원이 요렇게 만들어지는 건데요. 아, 그림이 너무 구리다. 어, 다시 그려볼게. 자, 이런 원에서 지금 중심이 여기 있는 거야. 근데 요 중심이 존재하는 y좌표가 이분의 십오예요. 그리고 여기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좋은 사실, 요 반지름이 이분의 십일 루트 이래요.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면은 여기가 사십오 도라는 거고, 그러면은 요 길이는 이분의 십일, 여기도 이분의 십일, 이렇게 도형을 만들었을 때도 요 길이가 이분의 십일, 요 길이도 이분의 십일이 된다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아하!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중심의 y좌표를 알고 있었잖아. 그럼 여기서 이분의 십일만큼 더해주면은 너의 y좌표가 되는 거고, 그 값이 이분의 이십육이니까 십삼 될 거고요. 마찬가지로 요 친구의 y좌표는 뭐가 돼요? 이분의 십오에서 이분의 십일 빼니까 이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죠? 그리고 또 우리가 요 두 점에 대해서 뭘 알고 있냐? 둘의 x좌표 차이가 이분의 십일을 두 번 더한 십일만큼 차이가 난다는 것도 알고 있죠. 그죠? 그럼 한번 이렇게 가보는 거예요. 자, 너의 좌표를 뭐라고 해볼까? 자, t, 십삼이라 잡을 수가 있겠죠? y좌표가 십삼이니까. 자, 그러면 너의 y, 너의 좌표는요. 자, 너의 x좌표에서 십일만큼 오른쪽으로 가고 y좌표는 이가 된다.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럼 요 두 좌표를 각각의 그래프에 대입하면은 우리가 a랑 t 값을 모두 구할 수가 있겠죠? 한번 그렇게 해볼게요. 자, 너를 여기다 대입해보자.
A의 t승은 십삼, 너를 여기다 대입하면요. 이는 로그 a의 t 플러스 십일이 되고요. 너를 정리해보시면은 a의 제곱은 t 더하기 십일 이렇게 될 거예요. 음흠. 어라? 이, 이거랑 이거 연립하기가 힘들겠죠? 그죠? 음. 자, 어, 계산이 안 되네? 라는 생각과 함께 동시에 들었던 생각이, 자, 역함수라고 제가 어? 뭐 계속 이야기 다 해놓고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두 점이 대칭점이라고 얘기를 다 해놓고 뭐 요상한 짓을 하고 있었네요. 자, 요렇게 하지 말고 이게 계산이 안 되니까 대칭점을 한번 이용을 해볼게요. 자, 결국에 너랑 너랑 대칭점이라고요. 음흠. t, 십삼이랑 t 플러스 십일, 이랑 대칭점이야. 그럼 너를 y는 x에 대칭시키면은 십삼, t가 될 텐데 너랑 너랑 똑같아야 된다고요. 그럼 t가 이라는 거 구할 수가 있고 t가 이가 된다면은 이제 요 이, 십삼을 여기다 대입해서 음, a제곱이 십삼이란 거 우리가 이렇게 여유롭게 구해주시면 되겠죠. 네, 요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